여름 반바지 차림의 꼬마 손님이 신발도 신지 않고 찾아왔습니다. 아이는 과자를 하나 둘 담기 시작하더니 이내 바구니를 한가득 채웁니다. 슈퍼 주인이 발견하고 꼬마를 붙잡았는데요.
너무 배가 고파서 그랬어요. 배고파요 그 말을 한 3번 이상 했어요.
대체 얼마나 굶은 건지 계단 하나 오르는 것도 힘들어 보이는데요.
11살 된 딸을 2년 동안이나 가두고 폭행해온 친아버지 또 동거녀가 구속됐습니다.
11살의 아이는 16kg밖에 나가지 않았습니다.
상습적으로 맞았고 손으로도 맞고 넘어지면 발로도 밟고 또 수시로 감금도 당했고 음식물을 이제 주지 않아 가지고 수돗물로 연명을 했다.
11살인데도 키가 120cm, 몸무게 16kg으로 4, 5세 수준의 영양실조 상태였습니다. 게다가 갈비뼈 골절과 어깨, 팔꿈치 등 곳곳에 멍과 상처로 가득했다는데요. 아이는 방범창이 없는 작은 창문으로 빠져나왔다고 했습니다. 세탁실에서 양손을 노끈에 묶인 채 갇혀 있었다는데요. 스스로 결박을 풀고 작은 창문을 넘어 밖으로 나온 겁니다. 다 큰 어른에게도 만만치 않은 2층 높이.
동거녀랑 동거녀 친구가 와서 지금 아니 애 자기 딸이 없어졌다고 CCTV 좀 보여달라고.
그런데 화면을 유심히 보던 여자가 은지를 보자 웃음을 터뜨립니다.